몇 번 떨어졌던 적이 있었거든. 그런데 다음번엔 꼭 붙을 거라고 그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되게 힘이 됐던 것 같아.
안녕? 나는 언제나 나를 위한 행복을 찾아다니는 소확행 루틴이야. 반가워.
안녕, 나는 22살 요내라고 해.
너도 나처럼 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들을 위해 노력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연락했어. 혹시 잠깐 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어?
응, 좋아.
난 어제도 SNS에서 핫한 카페를 다녀왔어. 너의 요즘 일상은 어때?
나는 요즘 진짜 일집, 일집 이렇게 지내고 있어. 그리고 이제 요즘은 5시 반쯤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실천하고 있고, 그리고 5분 동안 간단하게 명상을 하고, 자기 전에 또 그로우로 하루 목표를 체크하고, 감사일기도 쓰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어.
아주 바쁘게 하루를 보내는데 이런 루틴을 지키면서 변한 점이 있어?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고 또 명상을 아침에 5분씩 하다 보니까 잠도 깨고 확실히 더 긍정적으로 변하게 된 것 같아.
미라클 모닝도 그렇고 루틴을 계속 지키는 건 어렵잖아. 루틴을 꾸준히 지키는 너만의 방법이 따로 있어?
이제 혼자 막연히 그렇게 미라클 모닝을 시작했을 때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밖에 실천을 못했었거든. 그런데 그로우 앱에서 그런 챌린지도 있어가지고 참가를 해서 하다 보니까 나 말고도 다른 유저분들도 많이 실천하는구나를 느끼고 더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아.
힘이 되었던 응원 메시지도 있었다며?
그 자격증을 준비하면서 몇 번 떨어졌던 적이 있었거든. 그런데 맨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다음번엔 꼭 붙을 거라고 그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되게 힘이 됐던 것 같아.
최근 취업에 성공한 거라면서? 먼저 정말 정말 축하해. 첫 직장에서 하는 일을 소개해줄 수 있어?
나는 반려동물 자연식 만드는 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있고 강아지랑 같이 출퇴근을 하고 있어. 이제 지칠 때마다 옆에 강아지가 있으니까 그런 거 보면서 힘도 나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
같이 출근하는 너희 집 강아지 보여주면 안 돼?
지금 보여줄까?
응.
슈나우저고 지금 15살 됐어. <laughs>
일 말고 요즘 제일 관심 있는 건 뭐야?
사회초년생이다 보니까 월급도 적고 더 좋은 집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요즘은 재테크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너가 세운 여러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게 있다면 어떤 거야?
일단 최대한 긍정적으로 뭐든 생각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그로우 앱에 긍정적인 생각하기 목표를 세워두고 맨날 실천을 하고 있거든. 목표를 실천하라고 알람이 올 때마다 딱 각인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앞으로 이루고 싶은 너의 꿈은 뭐야?
내가 어느 정도 원하는 경제적 자유에 이른 다음에 해외에 가서 봉사를 하고 싶어.
시간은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 그런 힘든 게 다 잊혀질 정도로 되게 좋았고 오히려 내가 더 많이 힘을 받아서 온 것 같아.
그렇다면 너가 생각하는 성장이란 뭐야?
아주 미세하지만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지는 거?
지금 그렇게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해?
맨날 지키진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개선되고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미세하지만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
먼 훗날 너의 인생을 한마디로 정리하게 된다면 어떻게 쓰고 싶어?
요네와 콩나무? <laughs> 잭과 콩나무 그런 동화가 있잖아. 그것처럼 콩나무처럼 크게 성장하고 싶은 것도 있고 해피엔딩이다 보니까 나도 그렇게 크게 성장했다가 해피엔딩으로 끝나고 싶어.
마지막으로 많은 루틴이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줘.
앞으로도 저희 다 같이 그로우 앱 쓰면서 열심히 성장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 우리 다음엔 더 예쁜 곳에서 만나자.
응, 좋아.